존경하고 사랑하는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서귀포시 선거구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강경필입니다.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저는 오랜 고심 끝에 구국의 심정으로 또한 대한민국이 보물섬 제주도 서귀포시의 희망찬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 지난 18일 중도보수 통합신당인 미래통합당에 입당하고 공천 신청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집권한 지난 3년 동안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민생, 사법 등 거의 모든 분야가 파탄나고 비정상적인 상태에 이르러 여기저기서 이게 나라냐는 아우성이 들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사상 최악의 감귤 가격으로 지역 경제가 휘청거리던 중 코로나 확산의 공포로 관광객은 끊기고 숙박, 렌트카, 음식점 등의 예약은 90% 이상 취소되고 있습니다. 지난 16년간 민주당은 제주도 국회의원 3석을 독점했습니다. 서귀포시의 경우 20년간 독점했습니다. 저는 제주의 민주당 의원 3명이 협조하여 제주의 현안을 해결했다거나 민주당 정권이 민심에 반하는 행태에 대해 쓴소리 한마디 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열악한 재정을 보전하기 위해 나눠주는 특별교부세 몇억 원씩을 확보한 것을 의정활동의 큰 성과라고 홍보하고 생색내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저는 미래통합당 예비후보로서 범보수 중도세력, 시민단체 등이 힘을 모아 민주당 정권의 반헌법적, 위법적, 비상식적인 폭주를 저지하고 무너져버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질서를 회복시키겠습니다. 아울러 현역 국회의원의 무소신, 무책임과 무능력을 심판하겠습니다. 20년의 세월 동안 민주당이 서귀포시 국회의원을 독점했으나 돌아온 것은 경기 침체였고 주요 현안에 대해 말 한마디 못하는 무소신, 4.3 문제 등 시민의 열망을 해결하지 못하는 무책임과 무능력의 모습이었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을 교체하지 않으면 우리 서귀포시 희망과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민심은 점점 커져 폭발 직전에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 여러분의 민심을 받들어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저는 미래통합당 공천관리위원회의 결정을 100% 100% 수용할 것이고 공천을 받게 된다면 공정과 정의를 열망하는 시민 여러분과 합심하여 정정당당하게 경쟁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정체되고 멈춰버린 서귀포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 서귀포시에 따뜻한 봄이 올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함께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